어, 이 제품은 후지필름에서 새로 나온 X100V 제품이고요. 어, 엑스 백 볼트라고도 하더라고요. 네, 우선 열어볼까요? 열어보겠습니다. 뚜루루루루 뚜루루루루루. 뭐 이런 서류들이 있고요. 안내문이요. 그다음에 사용설명서. 뭐 잘 안 보긴 하지만 그래도 필요한 내용이 있을 때는 자주 찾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것도 뭐 안내문인 것 같아요. 뚜루루루루. 저는 실버하고 블랙 중에 고민하다가 아무리 그래도 실버가 좀 약간 클래식한 느낌 더 있고 더 예쁜 것 같아서 실버로 고르게 되었습니다. 어, 저는 실버로 선택했고요. 뒷면에 보면 이 스티커가 있는데 이제 이 스티커를 떼면 끝인 거죠. 네, 이제 넌 내 것이다. 뚜루루루루 뚜루루루루루. 네, 이걸로 이렇게 조절하고요. 이걸로 또 조절합니다. 제가 사실은 이 제품 전에 엑스 칠십 제품을 사용했었는데요. 엑스 칠십 제품하고 뭐 이렇게 볼 때는 크게 조정법에는 크게 차이가 없는 것 같아요. 네, 이렇게도 할 수 있고요. 그리고 뭐 넥 스트랩 있고요. 충전기 있고요. 이거 넥 스트랩 연결하는 그 고리이고요.
배터리 있어요. 그리고 지금 나온 지 얼마 안 돼서 배터리를 하나 더 주는 이벤트를 하고 있어서 원래는 배터리가 하나인데 두 개 이렇게 들어있습니다. 충전이 돼 있을지 모르겠는데 일단 넣어볼게요. 센스 있게 되어 있길 바라면서. 네, 충전 안 되어 있고요. 그럼 이제 해볼게요. 네, 이제 켰고요. 이 엑스 백 브이의 가장 장점인 그 필름 시뮬레이션을 돌려볼게요. 메뉴로 들어간 다음에 한 번 더 오케이. 네. Pro Negative High예요. 오케이. 촬영해볼게요. 시작했습니다. 조리개를 돌려볼게요. 그리고 촬영 종료. 아까 찍은 동영상을 아이패드로 연결해서 좀 들어볼게요. 소리가 나는지 안 나는지. 지금 카페여서 약간 소음이 좀 심하긴 해요. 시작했습니다. 조리개를 돌려볼게요. 오, 네, 소리가 그대로 다 들리네요. 확인해본 결과 지금 한 십 분 정도 썼는데 그 문제가 되었던 발열은 전혀 없었고요. 우-, 우선은 아직까지는 저는 발열은 없었고, 그 영상에 그 조리개 돌리는 거나 이거 조절하는 게 소리가 다 들려서 영상 촬영할 때는 적합하지 않은 것 같아요. 음, 적합하지 않다는 표현보다는 아직 좀 부족하다? 개선점이 필요하다. 그리고 그래도 아무래도 후지 필름 카메라를 쓰시는 분들은 후지만의 색감을 좋아해서 쓰시는 분이기 때문에, 어, 여러 가지 필름 시뮬레이션을 통해서 만족하는 사진을 찍을 수 있을 것 같고요. 저는 요걸로는, 요걸로는 블로그로, 블로그용, 어, 뭐 스냅용 사진을 찍을 것 같습니다. 네. 안타깝게도 이 카메라는 유튜브용으로는 아니에요. 넥 스트랩도 연결했어요. 빨리 가서 밖에 나가서 사진 찍고 싶은데 코로나 때문에.